안녕하세요. 안대를 벗어주세요.
우와, 이게 다 뭐예요? <laughs> 아니, 저 막 소름 돋았어요. 막 눈물 날라 그래요.
장난 아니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쾌한생각 전문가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언제나 든든한 전문가님이시죠?
전문가님, 날씨가 추우니까 빨리 성아님을 뵈러 갈까요?
네, 좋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어, 빨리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그동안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아, 정말 잠도 못 자고요. 며칠 동안 설레어서, 그리고 어떻게 또 만들어질까 굉장히 생각이 많았습니다.
아, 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좀 잘 될 수 있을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잘 준비해서 잘 쓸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한번 들어가셔서 한번 봐주시고 잘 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장 한번 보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가요, 제가 새롭게 촬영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오늘 좀 잘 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도와줘 유쾌한 생각에 좀 도움을 제가 좀 요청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좀 잘 살펴보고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모든 거를 전문가님께 맡겨보고 저, 저희는 잠깐 자리를 이동해 볼게요. 저랑 같이 가시죠.
알겠습니다.
현장의 상황이 어떤지 꼼꼼히 살펴보는 게 꼭 필요하겠죠?
네, 저희가 이제 현장은 잘 파악을 했고요. 이제 의뢰인분이 의뢰해 주신 대로 어떻게 사용하시면 이제 좀 더 편리하게 이제 혼자서 촬영하실 수 있을지 저희가 이제 잘 준비해서 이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드디어 모든 준비가 다 끝났다고 하는데요. 어, 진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구-, 궁금하시죠?
약 한 두세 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요. 이 시간이요, 한 이, 삼 일은 기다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빨리 좀 보고 싶습니다.
네, 저도 아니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그러면 이 안대 쓰시고 저랑 같이 들어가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대 써주세요.
네.
제 손을 잡으시고 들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저 따라오실게요. 어, 너무 궁금하시죠?
너무 궁금하고요. 좀 가슴이 두근두근거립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안대를 벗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대를 벗어주세요.
과연 일했던 장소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셋! 안대를 벗어주세요.
우와, 이게 다 뭐예요? <laughs> 이거 다 제 거예요?
네. <laughs>
우와, 아니, 저 막 소름 돋았어요. 막 눈물 날라 그래요.
장난 아니죠?
<laughs>
어, 빨리빨리 궁금하니까 전문가님을 불러볼까요?
어, 네, 그러시죠.
전문가님, 설명해주세요.
네, 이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좀 더 화사하고 좀 색감이나 이런 걸 잘 살릴 수 있으려면 이제 조명이 이제 필수적으로 필요한데요. 저희가 준비한 조명은 이제 요즘 제일 잘 나가는 NANLITE라는 브랜드의 코르자 백오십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이제
우와.
지금 저녁인데도 갑자기 점심이 된 것 마냥 너무 밝아졌는데요?
음식 촬영하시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이제 음식의 색감이나 이런 걸 더 잘 살릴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요게 이제 파이캠의 기어트리라는 제품을 조합해서 만든 저희의 키트입니다. 파이캠의 기어트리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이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중점을 뒀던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음식을 만드는 소리가 잘 들어가야 돼서 이제 여기에 마이크 arm을 이용해서 양쪽에서 소리를 수음하실 수 있도록 네, 구성을 해드렸고요. 그러면서 스탠드 두 개가 사라졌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메인 캠, 이제 정면에 캠을 쓰실 수 있도록 설치를 해드렸고, arm을 이용해서 위치도 그냥 편하게 네, 이동할 수 있고 각도도 편하게 이렇게 이동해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아.
요리하실 때는 늘 손이 자유롭지 못하시니까 네, 그거를 조금 더 간단하게 쓰실 수 있게 이제 좀 구성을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이제 부감, 이제 top view로 촬영하실 수 있게 이제 저기 위에 top에도 이제 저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좌우 움직임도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요. 이제 바퀴가 달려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장소에서 다른 이동도 가능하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전에 그때 막 줄이 엄청 너저분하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발에 걸리는 게 아주 자유로워졌습니다.
물론 편집 촬영을 하시기는 하지만 손을 쓰지 않고도 하실 수 있게 좀 시스템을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 거는 아템 미니 프로라는 블랙매직 디자인에서 나오는 비디오 스위처입니다. 그러니까 카메라 세 대를 쓰시니까 그 신호를 얘가 하나로 통합을 해서 음. 이제 원하는 화면을 컷, 컷, 컷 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원활하고 빠른 시간 안에 하실 수 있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와, 이거 정말 편리한 기능일 것 같아요.
요게 다가 아니라 <laughs> 요 앞으로 가시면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고 카메라 화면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 그러면 예전에는 어떻게 좀 촬영을 하셨었어요?
마우스 아니면 카메라를 직접 작동을 해서 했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고 싶은데 이런 조작 때문에 오히려 좀 많이 힘든 경우가 있었죠.
세계 카메라가 어떤 장면을 어떻게 찍고 있는지도 확인을 하시면서 이제 보셔야 되잖아요. 다 확인하시면서 원하는 화면을 컷을 하실 수 있게 네, 준비를 좀 해드렸고요. 이번 컨텐츠의 가장 핵심 무기라고 할 수 있는 친구를 준비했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고춧가루 범벅 키보드 안녕.
기대됩니다.
이 제품은 엘가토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스트림덱 페달이라는 제품이고요. 네.
음.
원래 스트림 덱은 이제 다양한 소프트웨어에 단축키를 지정해서 버튼을 누르면 이제 그 단축키가 실행될 수 있도록 해주는
음.
아.
제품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위에 올려놓고 이제 버튼을 누르는 형식이고, 이 제품은 발로 밟아서 그거를 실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입니다.
아. 아.
또 화면에서 보시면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이제 삼 번 카메라가 있는데, 자, 여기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총 세 개의 버튼이 있고요.
네.
이 버튼을 이제 눌러가시면서 화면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
아.
프리뷰는 바뀔 화면을 확인하는 화면이고요.
네.
지금 프로그램이 최종적으로 녹화가 되거나 송출이 되는 화면입니다.
음.
한번 이 번이나 일 번을 눌러보시겠어요?
아.
오.
프로그램에 이 번 카메라가 바로 나올 수 있게, 네, 이쪽 카메라죠?
아. 오.
이쪽 카메라 나오고 일 번을 눌러보시면
일 번을.
네, 지금 도마를 클로즈업하고 있는 네, 일 번 카메라가 이제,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컨텐츠를 요리하실 때, 찍으실 때 자유롭게 컷 편집을 하시면서 예, 촬영을 하실 수 있게 준비해드린 게 요 스트림 덱 페달 제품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팔이 자유로워진 것처럼 사람이 한 명 더 생겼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한테 너무너무 유용한 아이템일 것 같고요. 요리할 때 오로지 이렇게 콘텐츠에만 집중해서 조금 더 자유롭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된 것 같아서 지금 너무너무 뿌듯하고 감사드리고 기쁜 마음입니다.
어, 행복해 주셔서 저희가 더 너무 뿌듯하고 제가 더 마음이 더 기쁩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정리가 안 됐던 스튜디오 공간과 혼자서 감당하기 힘들었던 촬영 현장이 이제는 화사한 조명, 그리고 혼자서도 실시간 모니터링 및 간단한 컷 편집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멋진 나만의 일 인 요리 스튜디오로 바뀌었군요.
네, 오늘도 이렇게 의뢰인님의 고민이 해결이 되었는데요. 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영상을 처음 제작하시려는 분들이 처음부터 막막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일 인 크리에이터 시장이 점점 커지는 지금 상황에서 이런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유쾌한 생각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 크리에이터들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요, 저처럼 유쾌한 생각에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쪽에 이제 오시면 저희 직원들이나 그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의 고민을 잘 해결해 드릴 거예요. 네, 매장에 오셔서 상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성원님께서 더 좋고 많은 콘텐츠를 만들어서 한식의 보편화, 세계화까지 <laughs> 해주셨으면 저는 정말 정말 뿌듯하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저희 도와줘 유쾌한 생각 찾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는 또 새로운 길을 떠나보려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도와줘 유쾌한 생각 문제 해결!
해결!
유쾌한 생각, 유쾌한 생각, 유쾌한 생각, 아.